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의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 전략에 대한 연구에 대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발표를 맡은 동의대학교 디지털 컨텐츠학 전공 교수 전경란입니다. 공동 연구자는 같은 대학의 김영철 교수입니다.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 이야기가 연결되는 것은 미디어와 콘텐츠의 역사에서 지속적으로 이어져 온 현상입니다. 특히 미디어 산업이 고도화되고 디지털 미디어 이용이 보편화되면서 미디어 기업 중심의 본격적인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에서 또 이용자들이 생성하는 이야기까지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은 그 주체가 다양해지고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게임의 경우 다양한 미디어와 연계한 스토리텔링이 비교적 활발하게 이루어져 온 콘텐츠 영역입니다. 바람의 나라나 리니지와 같은 온라인 게임의 경우 소설이나 만화의 내용을 게임에 활용한 것이며, 포켓몬스터나 툼레이더 혹은 뭐 레지던트 이블 등은 게임을 원작으로 만화화 혹은 영화화한 대표적인 사례들이라 할 것입니다. 또한 워크래프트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경우에는 다양한 장르의 게임은 물론 소설, 또 영화 등이 연계된 방대한 서사 세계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 아래 본 연구는 게임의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의 학술적인 의미를 고찰하고 게임 중심의 구체적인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 사례에 대한 분석을 통해 게임의 특징이 스토리텔링 요소로 어떻게 활용되거나 변환될 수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마인크래프트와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를 논의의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마인크래프트는 이천십일 년 피씨 버전으로 출시된 게임입니다. 역대 가장 많이 팔린 게임으로 평가되며 월 평균 이용자 수가 일억 천이백만 명을 넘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게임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는 텔테일 게임스에서 제작하여 이천십오 년 출시한 것으로 이천십팔 년 제작사가 해체되면서 이천십구 년에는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의 지원이 중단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넷플릭스에서 이야기 단계마다 선택지를 두고 이용자가 개입하도록 설계된 인터랙티브 스토리텔링 콘텐츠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즌 일에 이어 시즌 이까지 총 열세 개의 에피소드가 공개되어 있고요. 이 연구에서는 현재 넷플릭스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 시즌 일 위더스톰 스토리에서 에피소드 일에서 사까지를 분석 대상으로 했습니다.
이러한 두 텍스트에 대한 고찰을 통해 게임을 중심으로 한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 전략과 그 함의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먼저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 방식에 대해 살펴보고 마인크래프트의 텍스트적인 특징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나아가 이를 바탕으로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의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 전략을 도출하고 그것이 지닌 함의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어떻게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을 구성할 것인가와 관련해서 어, 마리 로르 라이언은 하나의 허구 세계가 또 다른 허구 세계를 창조하기 위한 일곱 개의 전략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아, 먼저 확장은 원래의 이야기에 새로운 인물이나 공간을 추가하거나 sequel이나 프리퀄 제작과 같은 방식으로 이야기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변형은 원래의 이야기 구조와는 다른 결말을 생성하는 것이며, 대체는 원래 이야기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세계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전이는 원래 이야기 틀을 유지하면서 시간적, 공간적 배경을 변주하는 방식을 말하며, 인용은 이야기 요소 중 특정 부분을 옮겨와서 새로운 이야기 속에 포함시킴으로써 어떤 부조화와 모순적인 효과를 발생시키는 방식입니다. Mashup 혹은 크로스오버는 각각의 이야기를 지니고 있는 마블이나 디씨의 히어로들이 어벤져스나 저스티스 리그와 같은 하나의 이야기 속에 공존하는 것처럼 서로 다른 이야기 세계 속에 있는 인물들이 하나의 이야기에 등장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포함은 하나의 이야기 세계 속에 다른 이야기 세계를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분석 대상인 마인크래프트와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가 어떤 전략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인크래프트의 경우 게임을 진행해가는 방식에 있어서는 이용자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도록 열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 골드버그 등은 마인크래프트를 극단적으로 발전한 형태의 가상 레고 놀이라고 정의한 바 있는데요. 마인크래프트는 이용자가 도구를 이용해 광물을 캐고 그 광물을 활용하여 도구를 만들고 또 건물을 건설하면서 이용자가 상상하는 모든 것들을 해볼 수 있는 놀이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마인크래프트는 이 게임만의 규칙과 논리가 매우 정교하게 작동하는 게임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마인크래프트에서 이용자는 다양한 아이템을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조합법을 활용하는데, 그 과정에서 원재료를 모아 아이템을 만들고 다시 그 아이템들을 모아 필요한 물건을 만드는 일종의 절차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니엘 벨라는 이를 중층적 존재론의 특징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또한 마인크래프트는 배경 서사가 잘 드러나지 않으며 공간의 연결이나 퀘스트의 연계를 통한 스토리텔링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서사적 요소가 부재한 마인크래프트가 어떻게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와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을 통해 연계되는지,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는 어떻게 마인크래프트와 서사적 세계를 공유하는지 검토할 필요성을 제기해주는 것입니다. 분석 결과 먼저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는 원작 게임의 이미지 표현과 재현 방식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게임에서 그려내는 지형, 사물 혹은 동식물의 이미지를 똑같이 구현함으로써 두 개의 서로 다른 텍스트가 같은 세계를 공유하고 있음을 시각적으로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특히 애니메이션에서는 부자연스러워 보이는 정육면체 형태의 인물이나 사물 표현을 그대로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에서 활용하는 것은 게임과 애니메이션에서 동일한 시각적 체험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는 마인크래프트의 세계 속에 다양한 인물을 설정하고 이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창조함으로써 게임의 세계를 채워 넣습니다. 여기에 이야기를 전개하는 방식의 게임의 기본 요소와 설정을 그대로 차용하고 게임의 규칙을 이야기 전개에 활용합니다. 다시 말해 게임 세계에서 작동하는 규칙이 이야기를 통해 재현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그동안 게임을 통해 발전되어 온 공간 스토리텔링 방식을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에 적용하여 이야기 주인공이 이용자를 대리하여 마인크래프트의 세계를 탐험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연구 내용을 정리하면 먼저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는 마인크래프트 게임을 소재로 다양한 이야기로 변형될 수 있다는 범례를 보여주는 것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러한 트랜스미디어 현상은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니라 디지털 기술을 필두로 한 기술적인 발전, 또 미디어 산업의 횡적 혹은 종적인 확대, 그리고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의 보편화로 인한 문화적인 변화 속에서 발생한 필연적인 현상입니다. 디지털 미디어가 보편화된 상황에서 이용자는 하나의 미디어를 통해서만 콘텐츠를 소비하지 않습니다. 개별적이고 개인화된 미디어 콘텐츠 소비가 네트워크화된 실천으로서의 소비로 변화하고 있다는 지적과 같이 이용자의 트랜스미디어 소비는 현대 융합 문화의 중요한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인크래프트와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의 트랜스미디어 스토리텔링 전략은 이러한 문화의 소산물이자 동시에 융합 문화를 가속화하는 역할을 수행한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비서사적 성격의 콘텐츠와 서사적 콘텐츠가 연계하여 트랜스미디어 현상을 창조한다는 점에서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모드의 사례는 게임의 문화적인 역할과 대중문화물로서의 위상을 제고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